이십 년 동안 원인을 알 수 없는 오한으로 몸이 계속 떨리고 최근 갑자기 심박수가 빨라지며 호흡곤란과 극심한 복부 통증을 겪고 있던 성도의 축사 사례입니다.
Who are you? Who are you? Who are you? Demon inside, moving here. Demon moving here. Demon moving here. Moving here. Demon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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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up, go up, go up, up, go up, up, come on. 예수 이름으로 다 가지고 나와. 예수, Get out! Come out! Jesus. Demon. Come out. Out! It's fire! It's fire! Fire! Yes, yes, yes. Out!
사모님이 기도하실 때 배 안에서 무언가 움직이며 요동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 심장과 두 눈에 손을 얹고 악한 영에게 나가라고 명령하실 때 두 눈이 갑자기 환해지며 선명하게 보이는 걸 느꼈어요.
사모님이 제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실 때 제 몸에서 무언가 갑자기 펄쩍 뛰며 움직였어요. 저도 모르게 구토를 했는데 그 후 아프지 않고 지금 아주 평안해요.
이십 년간 원인 모를 오한으로 몸이 떨리고 심박급증과 호흡곤란, 극심한 복통을 호소하던 딸에게 심장과 복부에서 악한 영이 드러나 축사되며 두 눈으로 나갈 때 눈이 환해지고 복통이 사라지게 하시고 자유케 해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